패 나쁘지 않아. 필드마버트 잡혔고 패트랩도 다양하게 잡혔어. 일단 증식의 지로 드로우 잔뜩 땡긴 다음에 하면 돼. 그러면 성공이야. 항아리? 이거 엘드리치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 근데 항아리에 우라라 써? 이거 두 장 드로우 못 참지. 60 언월인가 진짜? 에이, 지명자 있다고 하지 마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이, 좋아요. 바로 그냥 깔끔하게 막아주는 우리 상대방. 일단 무효. 이러면 상대도 우라라 못 쓰긴 하는데, 아, 이게 맞나 이게? 뭐야 이게? 인페르노이드야? <laughs> 이런. 이거 잔디깎기 쓰는 덱이잖아 이거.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우라라 노리고 쓴, 아, 이거 우라라. 야, 이거 진짜 미안한데 이거 못 이겨요. 진짜 미안. 이거 못 이겨요. 아, 그래도 증지 믿고 해보자. 아, 그래, 증지 믿고 해보자. 일단 증지 던질게요. 이거 믿고 한번 해볼게요. 증지. 레벨 1 선언하라고? 알겠습니다. 함전해제. 항아리. 야, 상대방 패 너무 완벽하다 근데. 번개. 명추리. 친구야. 이 1이 왜 이렇게 늦게 나오지 이거? 아, 백설. 아, 하필 백설이 나오네. 야, 이거 백설 어떻게 막음? 백설이 5번 막아야 돼요 님들. 저 진짜 큰일 났어요. 나 백설이 5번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막아? 지명자로 막아야 되네 이거? 묘지 지금 36장이요. 아, 근데 지명자로 막으면 되니까 일단 마건 시에 먼저 쓰자. 좋아. 하고 카드 추가까지. 추가할 카드는 일단은 클라비스 서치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백호의 소환사를 일반 소환하고 이거 이렇게 해야 돼. 그 다음에 마건 총사 특수 소환해. 드디어 나오나? 백호의 소환사? 너 깜짝 놀랐지 짜식아 지금. 마건 총사까지 특수 소환. 공격력 2000이야. 그리고 퓨전 데스티니 발동. 좋아 좋아. 놀라서 웃음을 못 참는 중이라니. 어허. 피닉스 가이까지 뽑아.
와, 일단 상당히 좋아요. 흐름 탔어. 흐름 탔습니다. 일단 두들겨 패 줍시다. 아, 좋은 거 맞아. 아, 좋은 거 맞아. 좋은 거 맞으니까 걱정하지 마. 제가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꾸 체인이 걸리네. 이번엔 백설 체인이겠지? 잠깐 명추리 잡으면 대박이다. 그 다음에 피닉스 가이 효과 써서 저 지속마법 없애주면서 백설을 뺄 수 있나 어떻게든? 백설을 좀 빼야 되는데 이거. 무덤의 지명자로 좀 보내버려야 돼 백설. 오케이. 넌 걸렸어. 걸려들었어. 저거 계속 두면 난리치거든요 계속. 내가 계속 타이밍을 뺏겨. 백설이 계속 살아있으면. 저거 제외시켜야 돼. 아, 뭐야! 야, 이 자식 백설이 왜 두 장이야? 못 봤지? 아, 잠깐만. 그럼 14장 제외시켜라. 그래. 이렇게라도 해야 돼. 14장 제외시켜. 또 백설. 백설에 백설인 거임. 아, 징그럽다. 근데 이러면 백설 효과 무효 아니야, 근데? 얘도 무효가 될 텐데? 그럼 내 지명자하고 어차피 얘는 보내봐야 뭐 다시 튀어나오고 난리치니까. 야, 얘 실수하는 거, 아, 어차피 그거구나. 효과 무효야, 친구야. 무효야. 메인 2. Turn end. 아, 잠깐만, 일적? 몬스터 버리나, 설마? 아, 큰일 났다. 아스타로스 버려서 피닉스가이 효과 못 쓴다. 저 카드가 뭐길래 저렇게까지 하지, 근데? 드디어 시작된다. 인페르노이드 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효과 뭐죠? 야, 이 필드 마법의 효과가 뭐지? 한 턴에 한번 막아준다고? 일반 몬스터는 파괴되지 않는다라는 효과가 있네요, 마건시에. 그래가지고 살았네, 일단. 일단 이 꿋꿋이 버티고 있는 클라비스 보이십니까? 아, 백설. 아, 얘, 아, 이 친구 또 실수했다. 백설. 백설 이번 턴까지 무효인데. 야, 이거 모르는데? 좋아요. 진짜 모른다. 일단 뽑고. 아, 근데 나오는 카드가 어떻게 마건 총? 오케이, 일단 다시 피닉스 가이 뽑아주고. 19장 남았어요, 상대방. 피닉스 가이 써서 내 헤모스 치워야 되는 거 아니?
근데 이거 계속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묘지자원 딸리면 인페르노이드도 할 거 없을 텐데? 나 이거 보내버리고 다시 백서의 등장 하고 피닉스 가이는 계속 다시 써줍니다. 하고 이거 드로우 하려면 그래, 저 아이디어 좋다. 마건 시에 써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요. 마건 총을 되돌려야 돼. 이러고 그 두 장 세트하고 드로우 좀 보자. 오케이. 드로우 가이의 효과 발동. 대시가이 제외하고 두 장 드로우. 오케이. 디바이너 일반 소환해주고 디바이너의 효과 발동. 마건 전개하자. 아디클 보내고 아디클의 효과 발동. 누토스 안 넣었어. 누토스가 없어. 이거 마건 4를 들고 오는 게 맞는데? 마건 4 들고 오고 일반 마법 마건 마프테아를 발동. 특수 소환할 카드는 마건 총 소환하는 게 훨씬 나아요. 이거 마건 카운터 함정 들고 와야 돼. 카운터 함정. 여기 필드에 있는 디바이너 제물로 바칠게요. 의식 소환, 마건 총 소환, 마건 총의 효과 발동. 카운터 함정 한 장을 들고 옵니다. 카운터 함정. 마건정 언락을 서치. 이렇게 마법 함정 효과를 발동하면 그걸 파괴시켜버린다는 효과인데 일단 이거 잡아버리자. 이거 어차피 묘지 몇 장 없어서 안 무서워 이제. 메인2. 진짜 마건에는 감동이 있나? Turn end. 좋아요. 일단 피닉스가의 다시 등판. 그리고 오케이. 안돼 이번에 진짜. 야! 아니야 근데 야 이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음? 라바골렘 어떻게 막게 그럼 이번에. 지금 상대방 두뇌 풀가동 같은데? 와, 라바골렘 3장이구나 이 친구. 아 그럼 마건정 언락을 못 쓰네 이제. 아 3장만 제외하고 나오네요 인페르노이드 카드가. 네헤모스 등장. 아 근데 이거 이제 이 고비만 어떻게 넘겨야 되지? 이 고비를 어떻게 넘겨야 되죠? 이 고비만 넘기면 돼 이제. 일단 드로우. 퓨데? 아 퓨데 의미 없잖아 이거. 야 이거 진 거 같은데 느낌이? 안 죽겠지? 턴 넘기면 안 죽겠지 이거? 묘지 지금 6장. 자, 이거 뒤집고 턴 넘기자.
어떻게 안 되나 진짜? 야, 이걸 항아리를 서치해 진짜? 이거 진짜 장난하지마 친구야. 이게 항아리야? 아, 야, 항아리 오히려 좋아. 나 안 죽어. 항아리면 안 죽어요. 절반 데미지. 샤이탄이 나오네 하필. 절반 데미지입니다. 하고 두 장은 명왕 결계파. 백설까지 나와도 안 죽어. 일단 살았어, 살았어. 아, 근데 다음 들어올 때 뭐 나와야 되냐 이제? 51장 제외. 이것만 진짜 막으면 되는데, 이것만? 얘만 막으면 돼 진짜. 이분 왜 마건하냐고? 미션 걸린 것 때문에. 아, 잠깐 아프다. 이거 일반 몬스터 나오면 모르는데, 일반 몬스터? 어? 샤리군간? 잠깐, 이거 불속성이지? 마프테아 써서 융합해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마건소룡 소환하면 그만 아니야 이러면? 이건 또 뭐야? 마함이 발동했을 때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고? 안 졌어요. 안 졌습니다 아직. 오케이, 턴 종료. 아직 안 졌어. 때려야 되잖아 또 할 거면. 아이, 좀 깁니다. 지금 영혼의 맞다이 중이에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인페르노이드 마건보다 마건과 대등하거나 그 이상이다. 마건 인페르노이드에 비빌만 하다. 버텼어. 야, 마건시에로 버텼어. 아, 맞다, 마건시에. 야, 버텼다 이거. 디바이너? 잠깐만. 야, 마건시에 쓰자. 나 마프테아 서치 후 디바이너 되돌리고 나 마프테아 쓸게요. 그래서 이거 융합 소환해야 돼 지금. 본인 릴리즈 해야 돼요 이제 효과 쓰려면. 저 친구 마함만 막을 수 있잖아 이거 심지어. 아, 본인 릴리즈를 하네요 일단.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이거 이제 공격으로 하고 때려 두들겨 패야지 이제. 패 묘지에서 3장을 제외시켜야 돼? 근데 없잖아 이제 저 친구 카드. 자, 가라 군관 펀치! 좋아. 그리고 메인2 할 거 없고 turn end 좋아요. 오케이. 와, 진짜 이거 이기나? 마건 시에 때문에 이거 파괴도 한번 안 당해. 일반 몬스터. 군관이 에이스인가? 야! 왔냐? 이거 백호의 소환사까지 한번 보여줘 그냥. 아, 이거 괜히 소환하지 마. 괜히 소환했다가 질 수도 있어. 배틀!
야! 여러분, 이제 이렇게 불러주세요. 마건 및 인페르노이드로 수정해주세요. 마건 및 인페르노이드 아시겠어요? 인페르노이드? 세지고 싶으면 마건부터 이기고 오라 그러세요. 아, 좋았다.